안녕 안녕. 이것 봐요. 오늘을 위한 착장. 자, 그럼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? 자, 오늘은 이제 제 생일입니다. 제 이십일 번째 생일인데 오늘도 이렇게 케이크를 준비해 주셨어요. 여기 무타라세요는 우리 팀 막내의 이성을 담당하고 있는 강태현이 직접 적은 멘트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불을 붙여볼까요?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최범규 생일 축하합니다. 어, 소원까지 빌었고, 오늘 그 제가 출근을 하는데 한 카페 앞에 모아분들이 엄청 줄을 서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하려고 했는데 그건 안 된다고 하셔서, 그래도 이렇게 그 해시태그도 다 봤어요. 지금 한국어 해시태그 올라와 있는 것도 봤고, 모아분들이 정말 많이 축하를 해주셔서 너무 저는 복받은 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거 이 비니 제가 받은 지 꽤 됐거든요. 이거 제가 그 뭐시기냐 날씨를 잃어버렸을 때 이거 빨간색 비니 했었는데 너무 귀여워서 제가 이거 달라, 하나 더 만들어 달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주문 제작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어, 받은 지 꽤 됐는데 오늘 돼서 이렇게 특별한 날에 또 쓰게 되네요. 감사합니다. 케이크 달라고요? 오시면 이거 한 조각씩 잘라드릴게요. 제가 요즘 진짜 완전 살 찌고 운동한다고 폭식을 하는데 아마 지금 태현이보다 몸무게가 많이 나갈 수도 있어요. 근데 근육량은 아마 제가 더 적을걸요? <laughs>
이 자기 관리 하나도 안 하는 프로게이머한테 질 수 없다고. 난 맨날 나와서 운동하는데.
그 열두 시가 되기 전부터 해시태그 이렇게 해서 제 생일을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
Birthday, bro.
너 뭐야? 혼자 왔어?
예.